피오르카.
안녕하세요. 피오르카 디자이너 정재용입니다. 혹시 이 물품 아시나요? 아마 멜빵이라고 대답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멜빵이란 말은 매다라는 우리나라 말에서 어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도 멜빵 주세요 라고 말하면 아마 이 제품을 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노동자들의 대표적인 아이템인 오버롤 스타일의 옷을 천구백 년도 중반에 한국에서 멜빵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천십구 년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제품을 멜빵이라고 하면 사실 정답은 아니죠. 대체할 용어가 없어서 그렇게 쓰긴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이 제품의 우리나라 말은 없습니다. 한복의 명칭을 영어로 번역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정답은 제목에도 있지만 서스펜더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전후로 벨트가 나왔는데요. 그 이전에는 바로 이 서스펜더가 벨트의 기능을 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서스펜더에 대한 팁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서스펜더는 남성 복식에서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괜찮은 서스펜더 하나로 가성비 최고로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사실 멋 부리려면 비싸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제품은 고급 제품의 경우 약 이십만 원 정도, 물론 잘 착용해야 멋이 있겠죠. 남성 복식은 이전에도 말했듯 정답이 없는 듯 있습니다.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다, 이렇다 저렇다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클래식한 복장의 경우 어느 정도 정답을 정해놓고 새롭게 해석하는 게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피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벨트를 하고 서스펜더를 맨다? No. 아까 말씀드렸듯 벨트는 서스펜더의 대체제입니다. 그래서 기능이 어울리지 않고 실제로 함께 걸쳐보면 느낌이 좀 이상합니다. 두 번째, 딱 맞는 허리둘레의 바지. 이것도 no입니다. 이것도 일 번과 마찬가지로 원래의 기능을 생각해보면 쉬운데요. 그래야 느낌이 좀 더 삽니다. 그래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설명드려보면 배가 약간 나오신 분들, 남성분들에겐 최고의 액세서리입니다. 세 번째, 서스펜더가 가장 바깥에 드러나게 입는다. 셔츠도 서스펜더도 속옷의 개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편한 자리에는 상관이 없지만 격식을 갖춰야 되는 자리에선 자켓 사이로 살짝 살짝 보이는 서스펜더가 훨씬 멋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클립형 서스펜더 NO. 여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한국에서 남성복 액세서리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들 중에 괜찮은 서스펜더를 판매하는 브랜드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 클립형 제품을 쓰거나 저가형 가죽을 사용해서 제작합니다. 이유는 아마 소비자 수요 대비 공임이나 단가가 맞지 않아서겠죠. 클립형을 쓰면 클래식한 품위가 많이 좀 떨어지고요. 저가형 가죽을 쓰면 얼마 못 가서 다 끊어집니다. 저희도 한번 사용해 보았다가 다시는 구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좋은 가죽으로 잘 만드는 게 어려운 기술인가 봅니다. 엘브이씨나 더블알엘 같은 복각 브랜드에서 서스펜더를 제작하는데요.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좋다는 말은 제대로 된 가죽으로 마감이 좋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런 제품들을 어디서 구하냐, 어떤 서스펜더가 좋냐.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 브랜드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트라팔가라는 브랜드의 서스펜더입니다. 해당 브랜드는 육십 달러에서 백 달러 정도의 금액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알버트 서스턴이라는 브랜드의 서스펜더입니다. 이 브랜드는 조금 더 비싼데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 정도 되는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단추형 서스펜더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지 끝에 단추를 매달아야겠죠? 이때에는 정장을 맞추시거나 바지를 제작하실 때 저는 단추형 서스펜더를 사용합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해당 서스펜더를 직접 가지고 가셔서 보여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어, 이유는 단추의 구멍의 크기가 다 다를 수 있고요. 내 서스펜더에 가장 맞는 단추의 크기를 골라서 폭을 선정해서 바지의 안이나 바깥에 단추를 다는 거죠. 자, 오늘은 서스펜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는데요. 힘주기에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단, 제대로 된 제품을 찾기가 어려워서 몇 번의 시행착오를 하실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까지 피오르카 디자이너 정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